네, 원가는 이제 뭐 원인이 된다. 어떤 원인이 된다. 이게 사온 가격이 되겠죠. 정가라고는 팔고 싶은 사람이 정한 가격이야. 그래서 정가라 그러는데, 어, 우선은 뭐냐면 이제 원가라고 하는 건 당연히 이익을 붙여야 되는 거니까 개념적으로 보면 이제 증가시키죠. 이게 지금 증가 개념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삼십 퍼센트 이익을 붙인다는 얘기가 뭐냐면 원래 갖고 있던 원가잖아. 예를 들어서 원가가 지금 천 원이야. 천 원에 지금 삼십 퍼센트가 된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뭐 삼십 퍼센트를 표시하는 방법이 뭐 소수도 있고 분수도 있잖아. 뭐 편한 쪽으로 갖다 붙이시면 되겠어요. 자, 어찌 됐든 이게 천천 딱 묶이게 된 거니까 보통 사람들이 어떻게 해? 원가에다가 일 플러스 뭐 삼십 퍼센트 그죠? 그래서 뭐 영 점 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뭐 십분의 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편한 쪽으로 생각하시는데 요 삼십을 이렇게 더한다는 표현을 그래서 쓰는 거야. 더한다는 표현을 그렇게 쓴다. 그럼 정가라고 하는 건 이제 문제, 이제 팔려고 했는데 그 가격이 안 팔려. 그럼 할인이 되잖아. 그럼 할인이라고 하는 건 이제 금액을 깎아주게 되는 거니까 어, 감소가 일어나겠죠. 감소. 얘도 마찬가지야. 정가를 예를 들어서 뭐 이천 원으로 정했어. 그럼 십 퍼센트를 할인한단 말이야. 그럼 이번에 지금 빼주시게 되겠죠. 그럼 이천 원에서 여기도 마찬가지. 얘도 표현하는 방식이 뭐 영 점 이로 표현할 수도 있고 아니면 십분의 이로 표현할 수도 있고 뭐 편한 쪽으로 하시면 되겠어요. 그럼 이십 퍼센트라고 하는 게 좀 이렇게 되죠. 이것도 이렇게 묶이게 되면 빼주시는 거야. 이번엔 비율이 어떻게 하면 일이라고 하는 건 자기 자신이야. 백 퍼센트 얘기하는 거야. 거기서 이십 퍼센트 이렇게 빼고, 어, 정가를 갖다 이렇게 곱한다. 이렇게 지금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보통 이제 어떻게 나오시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죠. 자, 예를 들어서 영, 원가가 지금 X야. 근데 삼십 퍼센트 지금 이익을 붙이려고 하는 거야. 근데 팔려고 했는데, 어, 잘 안 팔려. 그래서 십 퍼센트 지금 어떻게 해요? 할인이 일어났다는 거야. 십 퍼센트 할인. 자, 그래도 이익의 몇 퍼센트는 보고 싶냐 그러면 뭐 십오 퍼센트 이익은 지금 보고 싶다. 원래는 삼십 퍼센트 이익을 보려고 했는데, 어, 정가에서 십 퍼센트를 할인했지만, 어, 전체 십오 퍼센트 이익은 보고 싶다. 자, 그러려고 그러면 원가를 얼마로 세팅해야 되냐. 보통 이렇게 나오죠. 그럼 이제 원가는 어떻게 하냐면 원가에다가 이익을 붙인 거라고 했잖아. 그럼 이게 삼십 퍼센트라고 하는 거는 소수로 치면 이제 영 점 삼이죠. 근데 원래 자기 자신 일이잖아. 일. 일은 원래 자기 자신이니까 일 점 삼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럼 일 점 삼을 갖다 곱한다는 것 자체가 원가로 표시된 정가야. 자, 얘도 마찬가지. 요게 지금 십 퍼센트잖아. 그럼 원래 지금 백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지금 할인이 나왔으니까 실제로는 구십 퍼센트 가격만 받겠다는 거죠. 그럼 여기다 이제 영 점 구까지 곱하게 되면 이게 뭐냐 그러면 할인된 정가라고 보시면 되세요. 할인된 정가. 그렇지만 원가에 지금 십오 퍼센트 이익을 보고 싶은 거지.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원래 이게 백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를 더한 거니까 백십오 퍼센트, 즉 일 점 일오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일 점 일오를 곱한 거야. X에다가 일 점 일오를 곱한 거야. 요거보다는 어떤가? 어, 더 많이 보고 싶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어, 그래서 세팅하실 때 이런 비율들이 왜 만, 만들어졌는가 이렇게 보면은 원래 자기 자신, 원래 자기 자신은 그냥 원가, 얘도 마찬가지야. 그럼 이천, 이천 딱 묶게 되면 어떻게 되세요? 일이 되겠죠? 자, 일이라고 하는 건 자기 자신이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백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백 퍼센트를 기준해서 뭐 이익을 받냐 아니면 할인이 일어났냐, 그렇게 해서 어, 비율을 갖다 곱하시면 되는데, 그때 나오는 비율이 일보다 크게 되면 이, 이익 붙인 거, 증가된 거고, 일보다 작게 되면 어떤가? 할인한 거, 다운시킨 거. 그래서 가격을 낮춘다, 감소가 일어난다. 그렇게 지금 파악하시면 되겠어요. 네, 지금 원가가 지금 육천 원일 때 지금 정가를 물어봤어요. 정가 뭔지 물어봤으니까 어, X 이렇게 놓으시면 되는 거고, 정가에서 지금 십 퍼센트 지금 깎아준 거죠. 그럼 십 퍼센트 깎아줬다는 얘기는 원래 백 퍼센트 가격이었는데 십 퍼센트 빼면은 구십 퍼센트 가격만 지금 받겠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이제 정가 X에다 얼마를 곱한 거랑 마찬가지야? 아, 영 점 구를 곱한 거랑 마찬가지야. 이게 할인된 가격이 되겠죠. 그럼 손님한테 받을 때 예를 들어서 만 원에 사가지고 삼십 퍼센트 이익을 붙였다 그러면은 만 삼천 원이 되는 거잖아. 그럼 이익 삼천 원을 보고 싶다 그러면 손님한테 삼천 원 받아야 돼, 만 삼천 원 받아야 돼? 삼천 원 받으면 큰일 나죠, 그죠? 손해보는 거잖아. 그러면 원가 포함해서 만 삼천 원 받아야, 어, 내가 사온 곳에다가 만 원 주고 삼천 원 이익이 남겠죠. 그럼 손님한테 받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고? 육천 원 원가를 받아야 돼. 원가도 당연히 받는 거고, 그 다음에 원가에 지금 얼마 이익을 지금 보고 싶은가? 아, 십 퍼, 이십 퍼센트를 보고 싶은 거죠? 그럼 여기 이익 보려고 했었던 거 여기 영 점 이로 곱하지? 영 점 이. 이십 퍼센트는 영 점 이가 된 거니까. 중간에 비율이 나와서 근데 요거 이해되시죠? 그죠? 원가도 받아야 되는 거, 이익도 받아야 돼. 같이 받아요, 같이. 자, 같이 받아야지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이때 이 정가가 요거, 요 금액을 넘어서야 되는가? 요 금액을 넘어서야 된다. 그럼 요 친구는 지금 어떻게 되시냐? 그러면 이제, 어, 소수 한 칸씩을 지금 이동하시면 되나? 아, 한 칸씩 이동시키자, 그냥. 자, 구 엑스 이렇게 된 거고. 자, 육만. 여기는 이제 육천에다가, 어, 곱하기 얘를 갖다 그냥 이동시켰어요. 자, 그리고 합치게 되면 육만 원에다 보면 요거는 만 이천 원이죠. 그럼 이거 더하게 되면 칠만 이천 원이야. 그럼 여기가 구 엑스 칠만 이천 원. 그럼 구로 나누게 되면 여덟 번 들어가죠. 그럼 팔천 이렇게 지금 내시는 거니까 X는 얼마 이상 해야 되는가? 어, 팔천 원 이상. 정가를 팔천 원 이상으로 책정을 해야 아, 요런 일이 벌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요렇게 되는 건 이제 객관식이니까 삼 번 되시겠네. 네, 문제에서 지금 원가 지금 만 오천 원이 되겠어요. 자, 만 오천 원에다 지금 저, 뭐 신발의 정가에 사십 퍼센트 할인해서 팔았다 이렇게 됐으니까 정가 얼마로 해야 되냐 그러니까 문제에서 물어본 게 지금 정가지. 원가는 좀 주어져 있고 정가가 되는가. 그럼 처음에 이제 원래 엑스 원에다 지금 팔려고 했는데 그냥 사십 퍼센트를 할인했대. 사십 퍼센트 할인한다는 것 자체가 육십 퍼센트 가격만 지금 받겠다는 얘기죠. 그럼 여기에다가 영 점 육을 곱하는 것 자체가 일보다 작은 걸 곱했으니까 아, 낮아진 이제 정가 가격이 되겠어요. 그럼 이제 원가에 보면은 이제 원가 아, 삼십 퍼센트 이상의 이익을 지금 받고자 지금 하는 거니까 당연히 이제 손님한테 만 오천 원도 받아야 되는 거고 내가 얻고자 하는 이익인 삼천 원도 추가해서 이렇게 받아야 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이거보다 어떤가? 아, 크거나 같아, 같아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럼 요게 지금 만 팔천 원이네. 그럼 소수 한 칸 딱 이동하게 되면 한 줄 그냥 적어드릴게요. 만 팔천 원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동하게 되면 이제 육 엑스 이렇게 되죠. 그럼 여기에다가 이렇게 영 하나 이렇게 붙이면 되죠. 양변에 십을 곱하는 거니까. 자, 육을 갖다 이렇게 나누시게 되면 여기가 삼으로 지금 바뀌게 되는 거니까 x는 이제 얼마 이상으로 책정을 해야 되는가? 삼천 원 이렇게 삼만 원이네. 어, 삼만 원 이상으로 이렇게 책정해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네, 이 문제는 이제 원가를 물어봤죠. 원가가 x가 되는 거고 정가는 이제 x로 표현해야 돼. 근데 삼십 퍼센트 이익을 붙인다 했잖아. 삼십 퍼센트 이익을 붙이는 거니까 이제 정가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에다가 앞에다 먼저 볼게. 자, 원래 가격이 이제 백 퍼센트죠. 거기다 지금 삼십 퍼센트 더하는 거니까 백삼십 퍼센트. 백삼십 퍼센트는 요게 지금 일이고 얘가 지금 영 점 삼이 된 거니까 일 점 삼이죠. 일 점 삼. 그러면 이제 일 점 삼을 곱하는 거야. 일 점 삼 엑스가 어떤가? 아, 원가로 표시한 정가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얘가 지금 정가야. 삼십 퍼센트 이익 붙였어요. 자, 그렇게 해서 지금 천오백 원 지금 할인했네. 그랬을 때 원가의 십 퍼센트 이익을 얻는다. 자, 정가에다가 할인을 한 거죠. 여기다 천오백 원. 이게 지금 손님한테 받은 돈이지. 그 돈이 원가 기준에서 십 퍼센트 이익이 붙은 상태로 지금 손님한테 받았을 거죠. 그러니까 원래 가격에다가 십 퍼센트 딱 붙이면 일 점 일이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자리 한번 바꾸자. 요거 표하고 이용하게 되면, 이동하게 되면, 자, 일 점 삼에서 일 점 일 빼는 거니까 영 점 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요것도 반대편 이항하게 되면 여기가 플러스 천오백. 자, 소수 한 칸? 영 하나 이렇게 붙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로 나누시면 되겠죠. 자, 이 나누시게 되면 여기가 요 절반 딱 나누게 되는 거니까, 어, 요거의 절반은 이제 칠십오가 되겠죠. 거기다 영 두 개 붙인 거랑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칠천오백 원 이상 요렇게 세팅하시면 되시겠어요. 네, 문제 푸실 때 상황 정리를 먼저 선행해서 하셔야 돼요. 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거속시라고 하는 건 제일 마지막에 쓰는 거야. 거리, 속력, 시간 이렇게 되는데, 거리, 속력, 시간. 이거는 식을 세울 때 마지막에 식을 딱 세울 때 있죠. 식을 세울 때 쓰시는 거야. 그 전에 선행되어야 되는 게 상황 정리가 되어 있어요. 상황 정리. 자, 주어진 상황을 우리가 알고 있는 식으로 바꾸는 작업을 하시는데 공식을 쓸 때는 요때 쓰시는 거예요. 요때. 그럼 기본적으로 이제 거리 변수가 이렇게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속력 변수가 이렇게 있는 거고, 시간 변수가 이렇게 있겠죠. 그럼 상황이라는 건 딱 두 개밖에 주어질 수가 없어요. 왜 그렇게 되시냐 그러면 미지수를 하나밖에 쓸 수가 없기 때문이야. 자, 미지수를 하나밖에 쓸 수 없대. 자, 예를 들면 등산을 한다 그러면 등산로가 여기 올라갈 때 지금 삼 킬로미터, 내려올 때 삼 킬로미터, 왕복해서 육 킬로미터라 그런다 그러면 육 킬로미터라 그런다 그러면 뭐 등산로를 갖다 짤 때 같은 거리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뭐 그렇게도 생각할 수 있지만 예를 들면 뭐 올라갈 때는 이렇게 완만하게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는 다이렉트로 딱 내려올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올라간 거리랑 내려온 거리가 가, 다를 수도 있어요. 만약에 지금 같다 그러면 요거 X, 요거 그냥 X 이렇게 놓으시면 되는 거고, 만약에 다를 수가 있잖아. 만약에 다르다 그러면 올라간 거리는 예를 들어서 오 킬로미터인데 뭐 내려온 거리는 뭐 삼 킬로미터다 이렇게 예를 들어서 그렇다는 얘기야. 어쨌든 총합 팔 킬로미터라 그러면 팔 킬로미터를 어떻게 하면 팔 마이너스 X 이렇게 해서 어, X로 지금 간접적으로 표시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어쨌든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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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거리가 나오죠. 자, 총 거리에다가 아, 미지수가 지금 하나 주어지는 거니까 상황이 세 개 주어지게 되면 미지수 하나 처리를 못해. 그러니까 구조적으로 어쨌든 미지수를 지금 한 개밖에 못 쓰니까 상황 자체가 지금 두 개가 된다고. 그냥 그 상황만 좀 이해하세요. 문제가 왜 이렇게 세팅되는지. 자, 정확한 내용은 어차피 이제 미지수 두 개 쓰는 이제 연립방식까지 공부하면 자연스럽게 습득이 돼. 어쨌든 상황이 두 개야. 그럼 첫 번째 상황에 대한 거리 변수, 시간 변수, 속력 변수가 있는 거고, 마찬가지. 여기도 거리 변수, 속력 변수, 시간 변수가 있겠죠. 이걸 상황에 맞게 지금 세팅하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이 친구는 뭐 예를 들어서 뭐 등산을 한다고 치면 올라가는 상황이 있고 내려오는 상황이죠. 그럼 올라갈 때 어, 속력이 지금 뭐 예를 들면 시속 삼 킬로미터로 지금 올라갔어. 그럼 삼 킬로미터 요 자리에다 삼 킬로미터 딱 집어넣으면 돼. 그 다음에 내려올 때는 지금 사 킬로미터 내렸어. 그럼 내려오는 상황에다 키로수, 요게 지금 사 킬로미터 딱 집어넣으면 돼. 이렇게 놓으시면 되는 거야. 그럼 올라갈 때 거리를 구하시오 그러면 여기 X 이렇게 놓는 거지. 만약에 문제에서 내려올 때 거리를 구하시오 그러면 여기가 X 이런 거야. 항상 문제에서 물어본 게 미지수라고 보시면 돼. 그럼 예를 들어서 올라갈 때는 이렇게 되고 내려올 때는 일 킬로미터 더 먼 지점으로 왔다 그러면 X 플러스 일이라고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죠. 문제에 따라서 이렇게 세팅되는 거야. 그럼 미지수 하나 지금 거리 변수, 속력 변수, 시간 변수 중에서 미지수 문제에서 지금 하나 물어봤고 그 다음 하나는 준다고. 그럼 이 빈 공간이 생기는데 이 빈 공간에도 어때요? 여기서 이제 공식 대입을 하신다는 거야. 이미 요 두 개의 숫자를 줬으니까 얘를 이용해서 시간이라고 하는 걸 그 상황을, 그 상황을 식으로 표현한다. 식으로 표현하실 때 시간이라고 하는 건 속력분의 거리가 된 거니까 삼분의 x시간 이렇게 되시는 거야. 얘도 마찬가지. 사분의 x 플러스 일 시간 이렇게 된 거 문제에 따라서 뭐 다르긴 하지만 뭐 그냥 즉흥적으로 만들어 보면 왕복했을 때 뭐 두 시간 이내 이렇게 될 수가 있죠. 그럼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지금 세팅하시면 되는 거고, 일 차 부등식 푸는 건 뭐 일이 아니니까 식 세우는 것까지인데 여러분이 공식을 그냥 대입해서 외운 다음에 그냥 대입해서 대입 대입 대입해서 이게 해결하려고 하시는데 실생활 문제는 절대 그렇게 해서 안 풀리고 문제는 항상 상황이 주어져요. 상황. 이 상황은 항상 변해. 뭐 이럴 땐 이렇게 풀고 저럴 때 풀고 그게 아니고 상황은 항상 바뀌는 문제에 따라서 출제자의 출제 의도에 따라서 바뀌어요. 근데 어쨌든 주어진 상황은 어떻게 어, 내가 알고 있는 거리, 속력, 시간 변수로 표현을 잘 해준데 그 표현하는 거를 식을 세운다 그래요. 자, 식을 세우신 다음에 대입해서 처리하시는 게 아니고 적용해서 처리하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네, 등산하는데 이제 올라가는 상황과 내려오는 상황이 있죠. 자, 그럼 이 친구는 이제 올라가는 상황, 자, 내려오는 상황, 이렇게 지금 세팅이 되시는 거고, 어, 올라갈 땐 시속 삼 킬로미터, 그 다음에 내려올 땐 시속 사 킬로미터니까 요 각각 변수에다 이게 집어넣으시면 되겠죠. 자, 그렇게 하신 다음에 어떻게 하시면, 어, 제일 마지막에 보면 최대 엑스 킬로미터만큼 떨어진 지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같은 길로 갔으니까 갈 때 엑스 킬로만큼 갔다 그러면 올 때 다시 엑스 킬로가 되겠죠. 그럼 여기도 X가 된 거고 여기도 X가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요때 이제 표현해 주시면 되겠죠. 이때 올라갈 때 걸리는 시간은 아, 삼분의 X시간이야. 이유가 어떻게 될까? 자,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가 되는 거니까 삼분의 X시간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이 친구도 마찬가지. 사분의 X시간 이렇게 되시는 거고, 왕복해서 지금 얼만큼 걸리면 되는가? 어, 네 시간 사십 분 이렇게 되죠. 네 시간 사십 분 이렇게 된 거니까 한 시간에 육십 분이지, 그지? 그럼 시간을 분으로 바꾸려 그러면 곱하기 육십 하면 되죠. 거꾸로. 분을 시간으로 바꾸려 그러면 나누기 육십을 하면 되죠. 역계산이니까. 그럼 네 시간은 이미 사죠. 거기에다가 나눈다는 게 분모로 육십을 가지, 그지? 그럼 예를 들어서 사십 분이라 그러면 이걸 그냥 냅두지 말고 육십으로 이렇게 나누면 육십 분의 사십 시간으로 이렇게 단위가 지금 바뀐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여기까지 되시나? 자, 그리고 요거 약분하시게 되면 여기 지금 삼분의 지금 이가 되시겠죠? 삼분의 이. 자, 가분수로 지금 표현하는 게 좀 중요하니까 여기 있는 요 친구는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 자, 두 개 곱하면은 이제 십이가 되겠죠. 자, 이 더하는 거니까 삼분의 십사 시간으로 바꾸실 수가 있어요. 여기가. 자, 두 시간 이내기 때문에 얘가 지금 어떻게 되신가? 이렇게 작거나 같다. 아, 네 시간이죠. 네 시간 사십 분 이내니까 작거나 같다. 이렇게 지금 세팅하시면 되는 거야. 그럼 봐봐요. 자, 분모의 최소 공배수인 지금 십이를 갖다 이렇게 곱하시면 되겠죠. 그럼 십이 곱하시게 되면 여기 지금 사 엑스. 자, 십이 곱하시면 여기 지금 삼 엑스. 그 다음에 이 친구도 십이를 곱하니까, 어, 십이 곱했다고 치면 약분되고 지금 사가 되겠죠. 어, 사가 되시는 거니까 여기 어떻게 됐어요? 자, 십사 곱하기 사 이렇게 된 거야. 십사 곱하기 사. 자, 동류항끼리 계산하게 되면 여기 지금 칠 엑스 이렇게 된 거고 여기는 십사 곱하기 사가 되시는 거니까 이렇게 지금 약분하시게 되면 이가 되겠죠. 그럼 x는 어디가 된가? 어, 최대 팔 킬로미터까지는 이제 갔다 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팔 킬로미터가 답이 되시는 거고 단답형이니까 이가 답이네. 네, 아버지랑 지금 올레길 걷는데 이제 갈 때 상황이죠. 뭐 가는 상황이 있고 다시 돌아오는 거야. 자, 돌아올 때 그 상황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올라갈 때는 일 킬로미터니까 올 때는 갈 때보다 어떤 일 킬로미터 먼 곳 이렇게 됐으니까 어, 갈 때 지금 거린 거리 최대 물어봤죠. 그죠? 그럼 문제 제일 마지막에 항상 물어보는 게 있잖아. 그럼 제일 마지막에 갈 때 얘를 물어봤지, 그지? 그럼 얘를 x라고 잡으면 올 때는 일 킬로미터 먼 곳으로 지금 온다고 했으니까 x 플러스 일 이렇게 지금 세팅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갈 때는 사 킬로미터로 걸었으니까 여기 갈 때 상황의 속력에다 이제 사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제 올 때는 이제 오 킬로미터가 되겠죠. 그럼 돌아올 때 속력 상황에 여기다 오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되겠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빈 공간에다 이거 메꾸시면 되는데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가 되시는 거니까 요거 표현하시기를 사분의 x 시간이라고 갈 때 걸린 시간이야. 요거는 오분의 x 플러스 일이라고 올 때 걸린 시간이 되겠어요. 자, 왕복해서 여기 두 시간 이내 이렇게 됐다 했으니까 아, 요게 두 개 더했을 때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지금 세팅하시면 되는 거고, 분모의 최소 공배수 다 곱하죠. 그죠? 어, 곱하면 약분되는 거니까 여기 오 엑스, 여기는 사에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시면서 이십 곱하면 여기가 지금 사십 되겠네. 자, 전개 한번 해주시게 되면 여기가 지금 오 엑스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 이렇게 지금 되시는 거고, 여기가 지금 사십 이렇게 되시겠어요. 자, 두 개 합치게 되면 여기 지금 구 엑스. 자, 넘어가게 되면 이게 삼십육이 되시는 거니까 어, 양변의 구로 나누시게 되면 이제 사 킬로미터 이내가 되겠죠. 그래서 갈 때는 얼마 걸었냐 그러면 최대 어떻게인가 사 킬로미터까지는 이제 갔다가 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네, 버스 출발하기 전에 이제 한 시간 여유가 있는 거예요. 한 시간이다 이제 버스 출발한다는 얘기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물건을 지금 사갖고 오려고 하는데, 물건이 지금 여기 보면 이제 정류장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상점이 여기 있어요. 그럼 이렇게 갔다 올 거죠. 그죠? 이렇게 갔다 올 거지. 이 총 시간이야. 자, 갈 때 걸린 시간, 올 때 걸린 시간, 그 다음 물건 고르고 사는 시간 전부 다 포함해서 한 시간 여유가 있다. 해서 한 시간까지는 아, 이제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럼 한 시간 넘어가면 이제 버스 못 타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는 얘기가 되겠어요. 자, 그렇게 됐을 때 갈 때는 이제 시속 삼 킬로미터 이렇게 걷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뭐냐면, 아, 물건 사는데 십 분 걸리고, 그 다음에 올 때도 지금 저기네. 어, 전부 다 이제 시속 삼 킬로미터 걷는 거야. 그럼 갈 때 상황하고 올 때 상황이 다 시속 삼 킬로미터 이렇게 되시는 거고, 그 다음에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지 모르니까 이걸 엑스 킬로, 올 때 똑같은 길로 왔겠죠? 엑스 킬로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도 엑스 킬로, 여기도 엑스 킬로 이렇게 지금 되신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뭐 이제 끝났죠, 그죠? 자, 이때 갈 때 지금 걸린 시간은 얼마냐 그러면 삼분의 x 시속이니까 시속 땡땡 킬로 이렇게 되죠? 삼 킬로미터 이렇게 되죠? 그럼 기준이 시간이야, 시간. 그럼 삼분의 x 시간, 얘도 마찬가지. 삼분의 x 시간. 그 다음에 지금 십 분 걸렸죠, 십 분. 이거 다 시간인데 이거 십 분이니까 단위가 안 맞잖아. 그래서 십 분을 어떻게 하시냐 그러면 십 분을 그냥 육십으로 나눈다 그죠? 그럼 약분하시게 되면 어떻게 되세요? 여기가 육분의 일 시간이 된가. 육분의 일 시간 이렇게 지금 세팅하시면 되는 거고, 그렇게 하시고 나서 어떻게 인가? 한 시간 이내가 된 거니까 일보다 어떻게 인가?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이내라고 했으니까 여기 붙이는 거야, 이게. 음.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시냐 그러면 여기가 아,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다 곱하죠. 그럼 여기에 이 엑스, 여기도 지금 이 엑스, 아, 분모의 최소 공배 곱해서 일이 되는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 육 곱하니까 일이네. 여기 얼마가 되신가? 어, 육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이제 사 엑스는 살짝 이항하게 되면 여기 오가 되시는 거니까 x는 지금 어떻게인가? 사분의 오 이렇게 지금 되시는 거고, 아, 문제에서는 객관식으로 나왔죠. 이렇게 되는 건 이제 사 번 되시겠어요? 네, 문제에서 지금 A하고 B가 지금 떨어져 있는 상황이 되죠.
자, A에서 B까지 지금 떨어져 있는 상황인데 십 킬로미터 지금 떨어진 거야. 어, 십 킬로미터 지금 떨어져 있다. 자, 단위는 생략하도록 하겠어요. 자, 걷다가 여기 보면은 처음에 지금 오 킬로미터로 지금 간 거리가 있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가서 뭐 삼 킬로미터로 간 거리가 있겠죠. 이렇게 삼 킬로미터 간 거. 두 가지 지금 상황이 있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속력 자체가 지금 오 킬로미터로 간 상황이 있겠고 삼 킬로미터로 간 상황이겠죠. 어쨌든 총합이 얼마 나와야 돼? 그냥 십 킬로미터 이렇게 지금 갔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뭐 우리가 뭐 흔히 있는 거죠. 쭉 가다가 늦을 것 같아요. 그럼 속도를 좀 팍 올리죠. 그죠? 어, 그런 경우가 있죠. 아니면 뭐 가보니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그럼 천천히 이렇게 또 가기도 하고, 시간 남으면 또 어디 들렸다 가기도 하고, 그런 상황이 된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여기에 지금 오 킬로미터, 여기에 지금 삼 킬로미터 이렇게 세팅 되시는 거고, 문제에서 보면 시속 몇 킬로 이상을 오 킬로미터라고 했으니까 이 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로 간 거리가 지금 궁금하다. 전체 십 킬로미터 중에서 오 킬로미터로 간 거리가 궁금하다. 그럼 나머지는 X로 표현한다 그러면 전체가 지금 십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삼 킬로미터로 간 거리는 이게 십 마이너스 X라고 해서 미지수 하나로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시죠. 그럼 이때 요 시간이라고 하는 건 걸린 시간이 오 킬로미터 간 시간은 이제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가 된 거니까 요건 지금 어떻게 세팅 가능하신가요? 요렇게. 자, 오분의 X 시간이라고 이렇게 세팅 가능하시죠. 얘도 마찬가지. 자, 삼 킬로미터 간 건 삼분의 십 마이너스 X 시간이야. 자, 두 개 합쳐가지고 지금 얼마 걸리게끔 말, 만드시면 되겠어요? 어, 세 시간 이내 이렇게 됐으니까 삼보다 작거나 같다. 요렇게 지금 맞추시면 되겠죠. 그죠? 자, 분모에다 지금 분모의 최소 공배에서 십오로 갖다 곱하면 되는 거니까 십오 곱했다고 치면 약분되니까 삼 엑스 이렇게 된 거고, 얘도 마찬가지야. 여기 지금 오가 남죠. 오에 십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십오를 곱하시게 되면 여기 지금 사십오 요렇게 지금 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계산만 좀 해주시면 되겠네. 자, 계산하시게 되면 여기는 이제 뭐 약분된 게 없으니까. 자, 전개 한번 하자. 여기 오십이 되는 거고 마이너스 오 엑스, 여기는 플러스 삼 엑스, 여기가 지금 사십오 이렇게 되죠. 자, 얘하고 얘 계산하게 되면 마이너스 이 엑스 이렇게 되시는 거고, 요거 반대편에 슉 하고 옮기면 마이너스 오가 되시겠죠. 그럼 x 음수를 갖다 곱하고 나면 부등호만 바뀌게 된 거니까 아, 이분의 오, 즉 이 점 오가 되겠죠. 이 점 오. 자, 이 점 오보다는 어떤가? 아, 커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문제는 이제 객관식이니까 답 이렇게 놓고 이제 이 점 오 킬로미터 요걸 그냥 바꿨을 뿐이야. 이와 이분의 일이니까 이 점 오 이렇게 해서 소수로 바꿨을 뿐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네, 뭐 집에서 이렇게 도서관이죠. 뭐 도서관까지 가는데 이 킬로미터 떨어져야 돼. 자, 처음에는 어떻게 가? 느리게, 느리게 가다가 그 다음에 늦을 것 같아서 좀 빨리 뛴 거죠. 그죠? 그럼 육십, 분속 육십으로 간 상황이 있고 분속 백팔십 요렇게 지금 간 상황이죠. 그죠? 분속이야, 분속. 자, 분속 여기 육십, 여기는 백팔십 요렇게 지금 되신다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이때 뭐냐면 아, 몇 미터 이상을 이제 분속 백팔십으로 뛰어야 늦지 않겠냐 이렇게 물어봤으니까 여기를 물어본 거죠. 이게 육십으로 간 게 있고 이제 백팔십으로 간 게 있는데 요거 백팔십 간 거, 요거 지금 X라고 놓으시면 되겠어요. 그럼 전체가 지금 이 킬로미터가 되는 건 이건 자동으로 어때? 이 마이너스 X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분속 땡땡 미터잖아.
뭐 육십 미터 이렇게 되지. 그러면 시간은 기준이 뭐가 되는가? 일 분이 기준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거리는 미터가 지금 기준이죠. 그럼 이 킬로미터가 되는 거니까 요 단위를 맞추려 그러면 이천이지, 이천. 이천 미터가 되기 때문에 요거는 이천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야. 이천 마이너스 x. 단위 변환 해가지고 이천 마이너스 분속이니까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걸리는 시간 세팅하시면 되겠네. 자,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가 되신 거니까 요 친구는 어떻게 되신가? 자, 육십 분에 이천 마이너스 x 이렇게 지금 되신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 친구도 마찬가지죠. 자, 백팔십 분의 x 이렇게 되신가? 자, 왕복했다 했으니까 두 개 합쳐서 지금 몇 분 걸리신가? 이십 분 이내겠죠. 자, 분속이니까 어떻게 해요? 그냥 이십이 되겠죠. 시속이 아니야, 분속이니까 요 이십이 되시겠죠. 그럼 이제 분모의 최소 공배수는 이제 백팔십을 곱하시면 되지. 백팔십 곱하면 삼이 남으니까 삼에 자, 이천 마이너스 x 이렇게 되신 거고, 요건 x 이렇게 되시는 거고, 여기다 지금 백팔십 곱했다고 치면 두 개 곱하니까 삼십육, 영 두 개 붙이는 거 마찬가지. 자, 요거 한번 전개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가 지금 육천 마이너스 여기가 삼 엑스 플러스 x 이렇게 되시겠죠? 자, 컨닝 끝났으니까 아, 요거 동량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 이렇게 되신 거고, 요거 쇼크하고 넘어가게 되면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이천사백 이렇게 지금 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이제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하자. 뭐 곱하는 건 여러분이 이제 계산만 하는 거니까 자유롭게 하시고, 중요한 건 이제 부등호가 바꾼다. 그럼 요건 이제 육백 이렇게 되시겠네. 육백이 아니라 백이십, 천이백. 그럼 이 킬로미터, 그러니까 이천 미터 중에서 천이백 미터는 어떻게인가? 요게 분속 백팔십 분을 이렇게 뛰어야 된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돼 있는 건 이제 객관식이니까 오 번 이렇게 되시겠어요? 근데 A 지점에서 지금 십육 킬로미터 떨어져 있다 그랬죠? 뭐 요건 그냥 설명하려고 그냥 그리는 거예요. 자, 십육 킬로미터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여기가 요만큼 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처음에는 구 킬로미터로 가는 거고, 그냥 구 킬로미터 가는 상황이죠. 그 다음에 이제, 어, 고장나서 삼 킬로미터로 걸어갔대. 그러니까 삼 킬로미터 고장난 상황이 기는가. 중간에 이게 고장이 났겠지, 그지? 자, 문제에서 뭐냐면 시속 삼 킬로미터로 걸은 거지 최대 몇 미터 이렇게 된 거죠. 그럼 얘를 물어봤네. 그럼 이거 합하게 되면 얘가 지금 다 시속으로 돼 있으니까 시속 땡땡이잖아. 시속 예를 들면 구 킬로미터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요 시간은 이제 한 시간이 기준이 되는 거고, 거리는 이제 킬로미터로 기준이 되는 거니까 이건 변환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십육 마이너스 어, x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속력은 뭐 어차피 줬으니까 이렇게 구하고 이제 삼으로 세팅하시면 되는 거고, 시간 어떤가? 속력분의 거리가 되시는 거니까, 어, 요거는 이제 표현하시면 이렇게 되겠죠. 자, 구분의 십육 마이너스 x 시간 마찬가지 삼분의 x 시간 이렇게 되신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두 개를 합치게 되면 여기죠. 자, 두 시간 사십 분 이내 이렇게 됐으니까 뭐 시간은 이미 뭐 됐지 뭐 이와 이렇게 되신 거고, 사십 분은 어때요? 시간으로 바꾸시면 되는 건데 이렇게 육십으로 이렇게 나누시면 되겠죠. 그럼 육십 분에 사십 시간이 되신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렇게 하고 이내라고 했으니까 작거나 같다. 이렇게 지금 하시면 되는 거고, 뭐 계산하실 때 뭐 편의상 보면 이게 지금 삼 분의 지금 이가 된 거야. 이십으로 나눴을 때. 그럼 얘는 삼 분의 십사, 아, 칠이죠. 팔인가? 육에다 지금 이 더하는 건 여기 안에 팔이 되겠네. 삼 분의 팔로 계산하시면 되겠네. 그럼 양변의 분모의 최소근에 구로 곱하는 거야. 뭐 구는 뭐 일은 곱하나 마나니까 십육 마이너스 x 이렇게 된 거고, 약분되고 나면 여기 지금 삼이 나오니까 삼 엑스. 그 다음에 요거 약분되고 여기다 구로 곱하면 이게 약분되고 지금 삼이 남죠. 두 개 지금 곱하는 거니까 이십사야. 여기가 지금 이십사. 자, 요거 두 개 갖다 이렇게 더하게 되면 이 엑스. 그러니까 반대편을 쇽 넘어가게 되면 여기 지금 팔이 되겠죠. 양변을 갖다 이로 나누게 되면 x는 지금 어떻게 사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된 거니까 최대라 그랬죠. 최대 지금 사 킬로미터까지 이렇게 해서 정리해 주시면 되겠어요. 수업 드시나 고생 많으셨고, 뭐 중요한 내용은 이제 설명드리면서 중간중간에 넘어왔는데, 어, 항상 이제 거속시 부분은 이제 적용하는데 초점을 맞춰서 좀 학습을 하시면 감이 금방 잡혀요. 금방, 금방, 금방 잡힌다는 거야. 그래서 식의 형태에 얽매지 말고 의미를 좀 이렇게 유념하시는데, 어, 적용한다고 하는 거의 말뜻은, 그러니까 외우기가 대입하는 게 아니라 대입, 대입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 적용한다는 거의 말뜻은 이 상황을 우리가 알고 있는 식으로 바꾸는 형태를 의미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렇게 해서, 어, 정리하시고 이어서 농도 시작하도록 하겠어요.